말씀 여호수아 6장 8절에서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326쪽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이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진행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진행하며 후군은 궤 뒤에 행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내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로 성을 한번 돌게 하니라. 무리가 진에 돌아와서 진에서 자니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일곱 제사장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진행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에 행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하니라. 그 제2일에도 성을 한번 돌고 진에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제7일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여전한 방식으로 성을 일곱 번 도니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굉장히 유명한 본문이지요. 이런 말씀을 목사나 교인들이 묵상을 할 때 적용 중심으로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언약궤의 의미나 아니면 나팔의 의미, 7일의 의미, 이런 모든 것들을 내 구원 중심, 아니면 내 행복 중심, 아니면 내가 무엇을 얻는 것 중심으로 해석을 하고 적용을 하죠. 한동안 한국에서 여리고 땅 밟기라는 그러한 어떤 뭐라고 할까요? 사이비적인 행위들이 많은 교회에서 행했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을 검색해 보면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 이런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약속의 땅을 주신 이 과정들을 보면서 우리도 믿음을 갖고 이렇게 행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주시지 않겠느냐. 그게 교회 옆에 있는 땅이죠. 아마 땅을 사서 부자된 교회가 많을 겁니다. 땅 구입하는 돈은 어디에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개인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서 하나의 원하는 바를 얻는 과정이기 때문에 나도 믿음을 갖고 이 과정을 그대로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사무엘상 4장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4장은 사무엘이 선지자로 세워져 있는 상황이고요. 여전히 사사시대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사사로 활동할 시대죠. 사사시대의 특징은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죠. 여기에서 왕이 없다라는 말은 사울 왕과 같은 왕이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가운데는 이 발람 선지자가 말했듯이 왕이 있어요. 여호와가 왕입니다. 사무엘상 8장에도 나오거든. 여호와께서 왕이신데 왕이 없기 때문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해석해내게 되면 왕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연성을 말씀하는 사사시대가 되는 겁니다.
4장 1절에 보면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3장 19절을 봅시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 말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신지라. 실로에 언약궤가 있고요. 그곳에 사무엘 선지자도 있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다 알려졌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을 쳤습니다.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을 쳤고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대하여 항오를 벌였는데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패하였고 이스라엘 군사 중 죽임을 당한 숫자가 4,000명 가량이 됩니다. 우리들은 성경을 알고 있잖아요. 블레셋은 여호와의 대적이죠. 이스라엘의 원수고. 그러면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여호와께 여쭈어야 됩니다. 사사기 1장 1절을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여놓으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전쟁도 마찬가지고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도 여호와께 묻고 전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었어요. 사무엘 선지자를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블레셋과의 전쟁, 싸움을 하기 전에 실로에 가지도 않고요. 사무엘 선지자에게 묻지도 않습니다. 묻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세상은 내 뜻대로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물을 이유도 없이 이것은 틀림없이 내 뜻대로 될 것이야. 지금 이스라엘이 그 생각을 하는 겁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은 확정적일 것이야. 여호수아에서도 나오거든요. 아이성 전투에서 그러한 어떤 모습을 보는데, 그러니 물을 필요가 없어요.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소문을 들어도 사무엘 선지자에 대한 그 말이 자기들 귀에 들려도 그건 그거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겠다라는 것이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러자 이제 패배한 1차 전쟁에서 패배한 이들이 진으로 돌아오니까 이스라엘 장로들이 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로 오늘 블레셋 사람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가? 맞죠? 여호와께서 어떻게 블레셋 사람 앞에서 우리를 패하게 하셨는가? 저들은 우리의 원수고 우리의 원수는 곧 여호와의 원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 되셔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케 하셔야 된다라는 게 이 이스라엘 장로들의 생각입니다. 이런 걸 보면 오늘날 교인들 같아요. 내가 주님이고 내가 주님 믿는 백성이고 여호와는 내 편이니까 나는 반드시 승리해야 돼. 그 여호와가 우상임을 왜 모를까요? 여호와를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거든. 그래서 이 장로들이 좋은 묘안을 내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잖아요. 그러면 현 상황에서는 엘리 대제사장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하신다는 것이 분명하죠. 그러면 실로에 갈 것 같으면 사무엘 선지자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물어야 되잖아요. 안 묻습니다. 이들은 지금 이 언약궤가 예전에 오늘 지금 우리들이 보는 여호수아 6장 여기에 나오는 언약궤의 활약상을 거의 한 400년이 지났거든요. 400년 정도 지났다고 볼 수 있죠.
400년 정도 지났는데 언약궤가 어떠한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여호와는 우리 편이고 우리 편이니까 여호와께서 예전에 이 약속의 땅을 주실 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언약궤를 앞장 세워서 승리케 하셨으니까 그 언약궤를 우리 가운데 갖고 온다면 원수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들은 언약궤가 자신들을 위해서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네 발에 신을 벗으라고 하셨죠. 거룩한 땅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말씀이 있어도 인간이라는 이 죄인이죠. 그런 걸 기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설교를 하고 말씀을 들어도 항상 이 인간들은 내 중심으로 해석을 하죠. 그 언약궤가 자신들을 위하여서 이 자신들의 원수의 손에서 구원해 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실로에서 언약궤를 갖고 오는데 여기에 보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이렇게 하죠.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 그 그룹 사이가 여호와의 보좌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 있었더라. 결국 이들은 언약궤도 빼앗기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습니다. 엘리 대제사장은 이 소식을 듣고 의자에 앉았다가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죠. 이들은 언약궤가 언약궤를 위하여서 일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언약궤는 여호와의 이름이 계신 곳이거든요. 이들은 언약궤를 자신들을 위하여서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언약궤가 이스라엘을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언약궤가 빼앗겼지만 언약궤가 블레셋 가운데 들어가서 친히 전쟁을 하시죠. 그들 가운데 독종을 일으키고 그들을 심판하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말씀이 있어도 오늘날도 똑같은 어떤 모습을 교회에서 보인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을 보겠습니다. 14장 12절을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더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이런 말씀들이 교인들에게는 굉장히 매혹적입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것을 한다고 하죠. 이 말씀의 표현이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아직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지 않았어요. 심판주가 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게 되면 심판주가 되시죠. 심판주가 되시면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이제 자기 백성들에게, 제자들에게 보내줍니다. 그러면 성령을 받은 자들은 주의 우편에 계신 주의 능력을 이 땅에 행사하게 돼요. 심판주의 능력이 나옵니다. 심판주의 능력이 나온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을 부리는, 권세를 부리는 자들이 되느냐, 그게 아니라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그 복음이 전파되는 자리에서 본인은 날마다 삭제당하고 제거당하고 부정당하고 핍박받고 주님께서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구원하시는 그러한 일을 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예수님이 시행하신다라고 하니까 부처에게 빌든 천지신명에게 빌든 뭐 땅신이 되었든 하늘신이 되었든 별신이 되었든 조상신이 되었든 그 비는 그러한 어떤 행실을 그대로 갖고 와서 예수 이름으로 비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어요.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신다 하죠. 아버지께서. 그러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할 거잖아요. 기도를 하게 되면 예수님의 이름이 실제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신 일을 하신 이름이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이 그냥 인간들이 갖고 노는 이름이 아니고 예수 이름이라는 것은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나사렛 예수가 온 이스라엘에 의해서 살해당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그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어요. 예수라는 이름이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면 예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 당하신 그 일들을 고스란히 성도의 몸에서 반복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기 위하여서 언약궤를 이용하는 이스라엘이나 오늘날 교회에서 예수 이름을 빙자하여서 자기의 탐욕, 탐심을 구하는 모습이나 똑같은 겁니다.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건 절간이죠. 주일마다 예수 이름으로 모여가지고 푸닥거리 하는 겁니다. 구약 말씀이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악과를 먹은 자들은 자기 몸 중심으로 이익이 되는 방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은 성령을 받지 않으면 해석이 안 돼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해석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한다. 그런 자들이 많잖아요. 쥐가 또 다른 보혜사라 그러고 쥐가 하나님이라 그러고 그런 해석이 일반 교회에서 해석을 그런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먹힌다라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게 하셔서 주님이 영광 돌리신 그 방식 속으로 우리들을 합류시키셔서 주님의 증인으로 삼아주심을 감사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